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캐릭은 말슬의 영변 아홉 개, 열여덟 개, 스무 개입니다. 거기다 희귀가 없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없는 거예요. 자, 인형 아홉 개 있고요. 희귀 인형 싹 다 좋습니다. 요거 이렇게 네 개 없고요. 자, 문양 여섯 시, <clears throat> 일곱 시, 일곱 시, 여섯 시, 다섯 시. 수호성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여기 뚫고 있고 파이널 분까지. 자, 그리고 장비는 축칠 마투의 구악한, 그리고 오고판, 그리고 비각인 구안부 칠마각, 그리고 신요방, 칠돌장, 백망 육육티, 추고에 추고에 완력의 슬반에 추고에 축사에 축육에 축육 인장에다가 육, 육육, 축육, 축육, 그리고 일 룬에 스탯은 구헬릭에 능력치 열 개, 일일육에 백삼십, 아, 백사십삼에 리덕 삼십일에 어, 피브이피 이십일입니다. 자, 그리고 스킬은 왕카베 있고 그레이브, 핫뚜비뚜의 그레이스, 카오스 이 단, 크래시 삼 단, 캔슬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은 비각인이 가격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계산기. 자, 일단은 비각인이 딱 이백오십만 원이 좀 넘어요. 그리고 몸값이 칠백오십, 거기다가 구글에 고객번호 없는 건데 딱 천만 원입니다. 딱 천만 원. 제가 이거 만약에 지금 천만 원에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제가 구백구십구만 원 홈쇼핑 권법 한번 쓸게요. 구백구십구만에 엔터가 만 원 깎아드리겠습니다. 이게 천만 원이랑 구구구 나가는 거랑 기분이 좀 틀리거든요. 자, 만 원 깎아드리겠습니다. 만 원. 만 원 딱 깎아드리겠습니다. 구글 구 번 X 말슬 신성검사입니다. 이 가격에 진짜 못 구해요. 템 컬렉션도 알짜배기만 했어요. 이십팔 퍼센트인데, 이십팔 퍼센트인데 일칠칠오 방어 칠, 명중 팔, 추타 삼, 엠알 이십일, 근댐 사, 그리고 근리덕 일, 힘이 옵니다. 힘 좋아요. 힘오, 대기, 인트 일, 콘 일, 원거리 에피 사, 리덕션 이, 이속 일, 요렇게 알짜배기입니다. 자, 문양 여섯 시에 일곱 시, 일곱 시, 여섯 시에 다섯 시입니다. 자, 여섯 시, 일곱 시, 일곱 시, 여섯 시, 다섯 시입니다. 자, 구백구십구에 정리합니다. 구매자만 연락주세요. 근데 형들 진짜 싼 거야. 진짜 싼 겁니다.